일단 제가 두 달간 준비하고 생각한 대로 경기가 풀려가지고 후회는 없고요. 저를 여태까지 두 달 동안 가르쳐, 가르쳐 주신 저 앞에 관장님과 호준이 형, 창수 관장님 세 분한테 정말 감사하고 저희 팀원들, 여자친구한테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호준이 형 여태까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어, 초반에 맞아서 그런 건 없고요. 전략이었어요. 전략대로 한 거고, 근데 경기의 팔십 퍼센트는 전략대로 하지 못해서 아쉽습니다. 네, 없었습니다. 제가 그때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를 찍어서 나가가지고 몸이 무거웠어요. 다시 한번 제대로 올려서 갈 테니까 이신우 선수 기다리세요. 곧 잡으겠습니다. 앞으로 더 높게 올라갈 거고 플라이급 강자 이정현 잡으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